평택의 다가구주택 현장입니다. 여기가 누수가 빗물이랑 실내가 지금 복합적으로 지금 발생된 곳인데요. 아무래도 집주인분께서 굉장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일단 빗물 쪽은요, 2층 창틀에서 비가 많이 오면 누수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3층 복층 올라가는 계단 쪽에 마찬가지로 빗물 누수가 발생된다고 해요. 지금 보시면 계단 위쪽에서 여기서 떨어진다고 하네요. 네. 비가 오면요, 요 창틀에서 지금 요 부분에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현재 저희가 해결을 할 생각이고요. 준공한 지 지금 한 4년 정도 된 건물인데요. 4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떨어진다고 해요. 물론 뭐 계속 실리콘 코킹 시공은 지금까지 계속 해왔고요. 아직까지 이제 창틀 누수는 해결을 못했다고 합니다. 일단 창틀 쪽이 의심이 돼서 이쪽에다 지금 저희가 2시간 동안 아래 바닥에다 담수를 시켜놨었어요. 근데 밑에 집에 뭐 전혀 이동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물을 빼놓은 상태고요. 이 3층 창틀에는 지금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신축 같은 경우는 사실 시공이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보통 웬만하면 마감이나 이런 게 다 뭐 노후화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찾는 게 굉장히 어렵죠. 사실 이 큰 건물에서 뭐 바늘구멍 하나 같은 걸 찾아냈다는 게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제가 말하는 계약도 뭐 시공비를 받는 개념이 아니고 탐지비로 보셔야죠. 그 비용은 사실. 아무튼 쉽진 않습니다. 창틀 쪽은 이제 문제가 없는 거 찾아냈고요. 이제 외벽 쪽 한번 보면서 꼼꼼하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 빗물 누수 찾으려고 저희 스카이도 지금 갖고 왔어요. 아무래도 요런 빗물 같은 경우는 꼼꼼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스카이 차량 대동해서 한번 살펴볼 계획입니다. 일단 2층 위에 3층서부터요. 2층까지 꼼꼼하게 지금 하나하나 찾아보고 있습니다. 3층부터 분사해 보고요. 1시간씩 한 칸마다 저희가 바꿔가면서 한번 좀 뿌려보려고 합니다. 무조건 빗물이라고 외벽부터 새는 건 아니고요. 비가 엄청 많이 올 때 바로 떨어진다고 하고, 비가 멈추면 뭐 곧바로 멈춘다고 하니까 즉각적으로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하는 걸로 봐서는 제가 봤을 때 콘크리트나 방수층을 먹고 들어온 것 같지 않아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보통 외부 마감이나 건축 쪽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확률이 높은 쪽으로부터 먼저 물을 뿌려서 일단 체크하고 있습니다. 2층부에서 3층부 주위로 일단은 뿌린 지 한두 시간, 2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뭐 역시 떨어지지 않네요. 이제 구역 섹터를 변경해보면서 다시 한번 또 계속 떨어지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2층부 찾았고요. 지금 현재 샤시 보시면 지금 물 그대로 원래 떨어진 자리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벽 마감 쪽에서 들어오는 게 맞아요. 지금 보니까 쏜 상태에서 이제 찾았고, 이제 그 부분 위주로 해가지고 또 찾아가지고 조금 더 좁혀가지고 정확하게 한번 시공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차후에 이제 시공하고 다시 또 뿌려가지고 물 안 새는 것까지 확인 받을 거고요. 일단은 2층 쪽 빗물 샤시 쪽은 지금 95% 정도, 98% 정도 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2층 누수는 찾았고요. 이제 저희가 3층 누수 보고 있는데요. 3층 보시면 복도 여기서 지금 이제 물이 떨어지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야, 얼른 찾았으면 좋겠네요.
근데 경험상 밑에 그 떨어지는 거 누수 있죠?
네.
이거 같아. 요거 여기 지금 여기 봐봐. 여기 있죠?
방수 쪽.
아니 이렇게 해서 찢어가지고 일로 타고 들어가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 같아.
네. 방수 쪽도 지금 좀 의심이 되는 상태여가지고 일단 제일 가장 기본인 옥상 방수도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래도 방수 상태 나쁘진 않아서 크게 의심은 되진 않는데 구배가 좋지는 않으니까 일단 한번 좀 물을 좀 담수를 시켜봐서 구배가 좋지 않은 쪽으로 해서 일단 한번 좀 테스트를 한번 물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누수 하나 찾아준 거지.
요 이제 대리석 이 틈새라 조금 의심이 돼가지고요. 이번에는 요 대리석 위에부터 이제 물을 좀 뿌려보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다시 쓸 수 있어. 없어. 틈 없다고. 벽이랑 단열이 안 돼.
4층 창틀에다 물을 분사를 했고요. 지금 보니까 분사 후 지금 한 30분 정도 분사를 한 것 같은데요.
들어오죠. 한 방울씩.
들어오네. 어디서 들어왔어요 지금? 그 가운데?
네. 여기가 유난히 다 썩어 있잖아요. 딴 데보다.
들어오네. 그러면 이거 한참 뿌려야 들어올 수도 있겠네.
아니지? 저기다가 지금 사장님이 10분밖에 안 뿌렸거든요. 저기 사다리에다가 테이프 붙여놓으면 내가 볼 때 여기가 물 받아대잖아요. 그럼 타고서 절로 내려가는 거 같아. 그래서 들어오면 안 되는 거야.
조금씩 들어오는 거 확인됐죠? 그래서 조금 더 뿌려봐가지고 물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윤곽은 잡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의심이 되는 위치를 찾았고요. 고정해 놓고 한 두세 시간 경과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만약에 저 복도 계단으로 떨어진 거면 저희가 이제 완벽하게 찾은 거죠. 떨어지는 거 확인됐고요. 저 4층 샤시 쪽 아래 바닥에서 물이 조금씩 들어가서 여기까지 떨어지는 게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건물 빗물 누수 두 건은 지금 정확하게 위치를 찾은 것 같아요. 그때 공사하고요. 한 일주일 있다가 지금 물 테스트 확인하러 왔습니다.